오늘은 6학년 교실 수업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학급은 올림픽을 주제로 연극 만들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속 수업은 연극 대본을 만드는 과정 중 하나의 수업으로 극본 속 장소, 즉 올림픽 개최지를 선정하기 위한 수업입니다. 이 수업을 활용하실 때 6학년 사회교과와 연계하여 진행을 하면 더 좋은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조금 수업을 들어가기 전에 첫 시간에 했던 거를 좀 약간 상기시켜야 돼. 첫 시간에 온라인 수업 했어.
영어로 말해요.
아, 온라인 수업.
온라인 수업.
아니, 온라인 수업이라고 딴 거 말하는 줄 알았어요.
그랬어요?
온라인 수업을 했는데, 자, 우리 연극하면 네 가지 다 요소가 있어요. 어떤 거였죠?
배우.
무대, 배우, 관객, 그리고
무대, 배우, 관객,
배우.
대본?
감성! 무대!
희곡, 맞아, 대본 이렇게 있는데, 요 네 가지 단어를 넣어가지고 연극이 무엇인지 말할 수 있는 사람.
저요.
오케이!
무대에서 관객을 두고 배우들이 대본을 읽고 연극을 한다.
자, 우리 배우 4개 이렇게 있는데, 자, 거기에서 희곡의 특징, 희곡에 필요한 요소 세 가지가 또 있었어.
아, 힘들어.
우선 그거 있었는데.
감독.
괄호 안에 있는 거, 괄호 안에 있는 거, 그걸 뭐라고 해?
그거 그 표정.
그러니까,
해설.
감정.
맞아, 해설도 있고, 감정에 쓰여져 있는 거,
아, 감정. 그거 행동?
대본.
아니.
행동, 감정과 행동에 쓰여져 있는 거, 요거.
표현. 표현.
지읒, 지읒, 지읒을 시작해.
자.
지읒, 미음, 지읒, 미음.
지금 미음이요?
어허.
조어.
지문.
어?
지문.
맞아, 지문.
지문.
또 하나
지문은 이거 아니에요?
아, 또 안 돼.
아,
그 선생님 말해줬는데.
말하는 거 써 있는 거야.
토킹.
Talking, 그게 뭐야?
대본. 대사?
대사, 옳지, 대사.
대본 내가 만들려 했는데.
자, 이렇게 세 가지 해설, 지문, 대사 이렇게 이루어진 게 희곡인데, 자, 여기 해설에서 또 세 가지가 있었어. 해설에 세 가지 뭐 있었지? 자, 이렇게 뭐 땡, 뭐 했을 때 누구누구 작 이렇게 써있고, 그 다음에 여기 땡땡, 땡땡땡, 땡땡땡 이렇게 써있었어.
설명. 설명, 설명.
여기에 뭐가 들어있었을까?
예를 들어.
해설 시작하기 전에. 맞아, 등장인물. 또 이게 제목이 이거고, 여기에 등장인물이랑
감정. 감독.
이게 이루어지는 곳.
글쓴이.
이루어지는 곳.
출판사.
연극. 장소.
장소. 그 다음에 마지막
상황. 시간.
시간! 오케이, 정답! 이렇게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과 지지난 시간에 그 사진을 보고서 뭘 했어? 이야기를 만들어 갔어. 거기에는 등장인물이 나오죠. 그쵸? 주인공이 있으니까. 근데 우리 뭐가 없어? 장소랑 시간이 없어. 그래서 우리 오늘 장소랑 시간을 설정을 할 건데, 우리가 영상을 보고 또 사진을 봤던 것들이 다 어디서 선생님이 빼온 걸까? 올림픽에서 갖고, 올림픽, 그쵸? 올림픽 경기들을 갖고 갔는데, 올림픽 항상 열리는 데서만 열려?
네.
아니지.
아니요.
돌아가면서 얘 개최지를 하죠. 그래서 우리 오늘 어떤 거 하냐? 6학년 3반의 올림픽 개최지 선정을 할 거야.
우와.
그래서 그 개최지 선정한 곳이 뭐가 돼?
몰라요.
희곡의 장소가 되죠. 장소. 그리고 시간은 임의로 2020년으로 할 거야. 아시겠죠? 자, 선생님이 여기 이제 국기 카드를 갖고 왔어.
한국어. 중국.
국기.
성북구.
자, 오케이. 국기 카드를 갖고 왔는데 여기서 돌아가면서 국기 카드를 한 장씩 뽑을 거예요. 뽑으면 어느 나라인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밑에 친구들이 모를 것 같아서 밑에 해시태그로 이 나라 하면 유명한 것들을 적어놨어. 그러면 자신이 뽑은 나라의 국민이라고 생각하고 친구들에게 알려주는, 설명을 해주는 거야. 단, 나라 이름은 말하지 않는다. 그래서 친구들이 설명을 하고 맞추면 제일 많이 맞춘 친구가 빙고 단어 선택권이 주어질 거야.
그게 뭐예요?
자, 이거 다음에 뭘 할 거다? 빙고를 하는데 두 개를 먼저 선정할 수 있는 걸 할 거야.
했어, 했어, 했어.
자, 예를 들어서 자, 선생님 설명하는 나라가 어딘지 맞춰보세요. 우리나라는요, 바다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는요, 아시아에 있어요.
일본.
아, 땡.
대한민국.
맞아, 대한민국!
중국.
이렇게 맞추는 거야. 할 건데 한 장씩 뽑고 친구들한테 공유하지 않습니다.
꼭 진짜인 거만 말해야겠죠?
이거 친구들 사회 시간에 배운 거 꼭 여기 밑에 해시태그 없고 사회 시간에 배웠던 거 사용해도 돼요.
사회 시간에 뭘 배웠더라?
사회 시간에 그 나라 문화랑 위치 이런 거 다 배웠죠. 선생님이 설명해줄게. 여기 나라 밑에 해시태그 적혀있죠. 해시태그 설명해도 되고 아니면 사회 시간에 배웠던 거 아니면 친구들이 알고 있는 거를 얘기하면 돼요. 자, 선생님이 일단 여기 4장 카드가 있어가지고 4장 카드 맞출게. 우리나라는요, 유럽에 있어요.
아는 사람은 손 들고 하면 돼요. 그리고 우리나라는요, 모차르트가 태어난 곳이에요.
모차르트가 누구예요?
모차르트 누굴까? 반짝반짝 작은 별 이거 만든 사람.
작은 별.
아!
아름답게.
영국 아니에요?
정답.
정답.
이탈리아.
이탈리아 아니고, 프랑스 아니고, 독일 아니고,
프랑스.
어, 뭐야.
독일은 아니야.
영국.
체코 아니고, 러시아 아니고, 오스트리아 맞습니다.
러시아. 오스트리아? 영영권.
자, 우리나라는요, 발레가 유명해요.
진짜요?
오, 몰라요.
오, 맞았어!
러시아.
오.
러시아가 발레가 유명하구나.
웬일 발표가
그리고 우리나라는요,
코로나 발생지.
우리나라는요,
박물을 절대로.
세찬.
국기에 별이 그려져 있어요.
세찬!
정답!
세찬, 미국 아니고,
미국.
뉴질랜드.
뉴질랜드 아니고, 타니,
베트남.
미국?
미국 아니고, 베트남 아니고,
베트남.
저요. 호주.
호주 아니고, 중국 맞습니다.
세찬. 아, 뭐야 이거?
자, 그리고 마지막 선생님이 되는 마지막 문제.
예.
우리나라는요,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예요.
아, 정답!
다미, 몰디브 아니고,
몰디브.
저요.
태양이, 일본.
일본. 일본에 섬이 있어요?
일본이 섬나라예요.
네.
와, 저 몰랐는데.
몰랐어요? 사회 시간에 배울 거예요. 설명해주세요, 친구들.
누가
우리나라는 대한민국과 멀리 떨어져 있어요. 미국.
미국 아니에요.
아, 정답! 뉴질랜드.
뉴질랜드 아니에요. 자, 살짝 아르헨티나 아니고요.
아르헨티나. 네. 호주.
호주,
우리나라는 남아메리카에 있어요.
브라질.
브라질, 오케이.
이 나라 대통령 이름은 문재인이에요.
아베? 세찬!
문재인이에요. 자, 가위바위보 할게요.
한국. 저요.
선생님이랑 비기거나 진 사람은 내리는 거야. 오케이, 목만 남고 둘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자기.
오케이.
왜 다들 가위가위보라고 하냐?
제가 가위 가위 가위
대한민국, 대한민국 맞나요?
아니!
가위
네, 맞아요.
가위가위보야.
맞아요.
우리나라는 수도가 스톡홀름.
스웨덴.
스웨덴. 오케이, 맞아요.
우리나라는 영국의 식민지였어요.
호주! 호주죠?
우리나라는요 맥주로 유명해요.
독일인가요?
네.
맞아요. 이름.
우리나라는 메이플 시럽으로.
아, 그 캐나다.
캐나다. 오케이.
우리나라는 마카롱으로 유명해요.
아닌가? 프랑스.
프랑스 맞나요? 오케이. 친구.
우리나라는 아직도 왕실이 있어.
이걸 잊어버리네.
일본.
일본
너 바보냐?
아니에요.
아니고요.
야, 일본인데 영국이죠.
일본도. 근데 맞아. 일본도 왕실이 있어.
나
영국?
맞아요.
우리나라에는 오줌 싸개 동산이라고 있어요.
미국?
어?
미국?
미국 아니고.
이탈리아?
이탈리아 아니고요.
그 뭐였어요?
싱가포르 아니고.
아,
덴마크 아니고. 또 하나 더 해주세요.
우리나라는 와플이랑 초콜릿으로 유명해요.
정치. 그냥 알려주세요.
벨기에 맞습니다. 우리나라 튤립으로 유명해요. 튤립! 오케이.
네덜란드.
우리나라 수도는 오슬로예요.
나 이거 아는데.
이거 나 아는데 뭐지? 어디지? 오슬로 들어봤는데 사회 시간에 부루마블도 했는데 아무도 없나 봐. 또 두 번째. 두 번째.
무인도. 잘 잡혀 있어요.
우리나라는 연어.
노르웨이.
노르웨이. 오케이. 여기 아까 우리 발표했던 나라들이 있는 도시예요.
그래.
선생님이 갖고 있는 거는 갖고 온 거는 하계 올림픽에서만 하계 올림픽 도시만 갖고 하계 여름에 열리는 거 여름에 열리는 거.
뮌헨. 저거
자, 선생님이 빙고판 나눠줄 거고요. 여기에다가 앞에 있는 단어, 그러니까 도시 23개 중에서 16개 적으면 돼요.
나는 참고로.
자, 스워 뽑은 단어 앤트워프랑 로마 이 두 개의 단어 쓴 친구는 지우시면 돼요.
선생님 몇 빙고?
쓰리빙고, 쓰리빙고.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나 시작이 너무 안 좋은데.
잠시만요.
야, 승우야.
알았어.
뭐 하자는 거야? 나랑 쓰자는 거야?
자, 이제 나머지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뽑을 거야, 랜덤으로.
잠시만요. 선생님 그냥 순서대로 뽑아요.
그 뽑아요?
네. 도와주세요.
휴지 뽑듯이 빨리 뽑아요.
됐어?
네.
자, 다음부터는 도쿄입니다. 도쿄는 일본에 있죠, 일본. 자, 다음은 헬싱키.
헬싱키.
자, 시드니. 호주 시드니.
나이스. 아, nice. Nice, nice.
자, 그리스 아테네.
아, 저 안 잠시만요. 기다려요. 아테네 나이스. 그리스라고 썼어.
기다려요. 기다려요.
아, 네, 됐어요.
다 썼어?
네.
다음 파리.
파리. 오야, 나 완전 좋은데?
스톡홀름.
아, 아니, 저것도 뭐야?
스톡홀름 도시 이름이야.
야, 나 완전 좋아.
자,
저런 거 못 봤는데 내가.
베를린.
베를린. 원빙고. 나이스.
나도 쓰리빙고, 쓰리빙고, 쓰리빙고. 리우데자네이루.
나이스.
긴 거 안 써요? 긴 것만 얘기해야 되겠다.
원빙고다, 원빙고.
자, 쓰리빙고. 자, 다음에 모스크바.
모스크바.
세인트 루이스. 미국에 있어요. 세인트 루이스.
아,
미국에 있는 애틀란타.
완전 좋아, 나 지금 너무 좋아.
자, 호주에 있는 멜버른.
멜바른이요?
멜버른.
멜버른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다.
멜버른?
베이징만 하면 끝나. 와, 나이스.
자, 한번 속고 이제 베이징
쌤, 베이징 죽어도 안 나오면 버리세요.
짠! 뮌헨.
아, 미래 아, 그거 제발.
아, 쓰리빙고. 자, 마지막 하나 더.
런던 가자. 런던 가자. 런던. 아니
짠! 바르셀로나!
나이스! 쓰리빙고.
자, 그럼 한 번만 더 할게. 한 번만.
아, 제발. 아, 몇 포빙고는 뭐죠요?
딱 한 번만. 어?
포빙고?
젤리.
젤리요? 포빙고요? 아씨, 망했다.
어허.
아, 제발 멕시코.
로스앤젤레스.
예!
너무 많아졌어, 쓰리빙고가. 자, 우리가 이거를 한 이유가 뭐라고?
맞아, 어제 제 프로
희곡에서 뭘 정하기 위해서? 우리 올림픽 개최국을 뽑기 위해서. 그래서 친구들 혹시 올림픽 개최지 어떻게 선정하는지 아나요?
몰라요.
우리 영상 먼저 보고 그 다음에
2년 뒤에 한대요. 12년 뒤에.
오, 제일 뽑기 하는 거 아닐까요? 아니에요. 한번 봅시다.
12년 뒤에 한다 하지 않았어요? 어제 대리석 찾으러 간.
4년마다 열리던 올림픽. 2020년에는 코로나19로 인해 도쿄올림픽이 연기되었죠.
와우.
오늘은
자, 그래서 우리 지금 시간이 없어서 빨리 해야 돼.
2028년에
자, 일단 1반은 프랑스 파리, 2반은 한국 서울, 4반은 미국 뉴욕을 하기로 했어. 그래서 요 세 개지, 세 개 나라, 세 개 개최지를 제외한 나머지 5개를 일단 후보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 했으면 좋겠는지 3반 친구들. 승우. 뮌헨. 뮌헨, 그럼 독일 뮌헨.
설악산.
또
백두산.
우리 지금 했던 거 이탈리아 로마.
38선.
우리 지금 아까 뭐라 했어? 개최국, 개최지 중에서 했던 것 중에서 태양이 베를린, 그래 독일 베를린.
이미지 장애인. 하와이. 장애인. 맥주 한 잔.
자, 여기서 거수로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3반이 독일 뮌헨에서 개최했으면 좋겠다. 손.
저는 독일 가기 싫어요.
이탈리아죠, 제발.
저요.
4명. 자, 우리 3반이 이탈리아 로마에서 했으면 좋겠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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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손. 피자 먹자.
저희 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나라죠.
1, 2, 3, 1, 2, 3, 4, 5, 6, 7, 8, 8명.
아, 저희 집에서 할래요. My home.
자, 우리 반이 독일 베를린에서 했으면 좋겠다.
My home, my home.
손.
베를린.
베를린. 1, 2, 3, 4, 5, 5명. 자, 그러면 3반은 이탈리아 로마에서 하는 걸로 해서 희곡을 만들 건데, 자, 친구들 집에 가서 이탈리아 로마 혹은 사회 시간에 이탈리아 로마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떤 유적지가 있는지, 이탈리아 사람들은 어떤 문화권을 갖고 있는지 한번 공부를 해보시길 바랄게요.
여기서 예.
아시겠죠? 인사 차렷, 인사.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면서 저의 수업을 돌이켜보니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학생 친구들에게 존댓말로 수업을 해야 하는데 친해져서 그런지 존댓말보다는 반말로 수업을 진행하더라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존댓말 사용을 늘리는 걸 좀 더 연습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말을 버벅이거나 문법에 맞지 않게 말을 하는 모습을 보니 말하기 연습도 많이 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또한 수업에 대해 많이 연구하고 노력하여 학생들에게 좋은 연극 선생님으로 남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